누가 제일 상남자인지 그거 물어보시잖아.
엄마 아빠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세 분 모두 되게 상남자적인 이미지가 강하신데 세 분 중에 누가 제일 상남자였는지 궁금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진구 씨는 장발이 오늘 굉장히 눈에 띄는데 혹시 작품 촬영 때문에 머리를 기르신 건지 아니면은 이번에 예능 찍으시면서 좀 머리를 자를 시간이 없었던 건지 궁금합니다.
네, 제가 먼저 답변 드리자면 머리는 마침 이제 들어가는 작품 때문에 자르지 못한 상태로 이제 들어갈 것 같고, 그 작품에서 이제 긴 머리를 원하셔서 지금 현재도 기르고 있는 중이고요. 그리고 상남자는 장르별로 조금 다르게 그때그때 상남자들이 다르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물론 성훈이 형님은 피지컬도 좋으시지만 오히려 가장 가정적이어야 할 때 상남자 모습이 더 잘 드러나셨던 것 같아요. 동생들한테 따뜻하게 요리를 가장 먼저 일어나서 가장 부지런히 요리를 해주신다든지, 가장 추울 때 이렇게 옷이나 이런 것들을 챙겨주신다든지 그런 모습이 오히려 더 남자답고 더 강해 보였고, 그리고 정남 씨는 아주 사실 촬영이 저희가 생각보다 많이 피곤하고 생각보다 춥고 생각보다 좀 힘이 많이 드는 곳들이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형들을 즐겁게 해주는 그 모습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애를 써가면서 저희들을 분위기를 메이킹 해주는 모습이 상남자스러웠다고 느껴졌습니다.
그러니까 누가 제일 상남자인지 그거 물어보시잖아. 여기 지금 세 명 중에
접니다. 예.
아닙니다. 저입니다.
저는 봤을 때 이제 상남자는 뭐 누가 봐도 뭐 성훈이 형밖에 없을 것 같고, 저 느낌에는 아빠, 엄마 같은 느낌이었어요. 형은 이제 아버지, 이제 어머니 같은 느낌이잖아요. 이제 보면 되게 부드러웠어요. 와이드하고 부드럽고 딱 그냥 엄마 아빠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그럼 배정남 씨는 아들인 건가요?
아들, 말 안 듣는 아들.
<laughs>
네.
네, 세 명의 상남자가 함께하는 또 더 와일드 더 기대가 되는데 계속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